도함수의 활용 3번 여섯 번째 유형인 주어진 구간에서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, 증가 감소의 활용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. 먼저 구간 A에서 B까지 감소하는 함수 fx. 그렇다면 뭐 이런 식으로 감소하는 함수 fx가 있는데 이 구간에서 부등식 fx가 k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하려면, 이 등호가 항상 성립하려면 이게 일단 감소하는 함수니까 여기 a가 있고 b가 있다고 했을 때는 이 함수, 이 구간 내에서 최소값은 fb가 되겠죠? 그러면 이 최소값이 k보다 크다면 이 나머지 거는 다 최소값보다 클 테니까 이 최소값만 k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보장이 되면 이 나머지 fx의 이 구간 내에서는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이 하겠죠. 그럼 이 부등호가 항상 성립하게 하려면 fb가 k보다 크거나 같아도 돼요. 여기서 이 크거나 같다에서 이 같다는 뭐냐면 일단 구간 a, b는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 fb 자체는 닫힌 구간이 아니라서 포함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b는 k와 같아도 이 등호는 항상 성립을 하게 됩니다. 왜냐면 애초에 fb가 k더라도 이 구간 내에는 b가 포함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. 또한 이 구간에서 증가하는 함수 fx에 대해서도 이게 항상 성립하려면 fx가 k보다 크다가 아니라 fx가 k보다 작다가 항상 성립하려면 여기에서 가장 큰 값, fx에서 가장 큰 값인 fb가 k보다 작거나 같다는 게 성립이 되면은 되겠죠. 왜냐면 fb가 여기서 최대값이니까 이 최대값이 k보다도 작다면 이 나머지 값은 최대값보다 더 작을 테니까 이게 항상 성립이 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구간 내에서는 이렇게 최대 최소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게 되는 거고요. 확인 문제로 넘어가서 1부터 3까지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한다는 건데 이 부등식, 그럼 이 fx라고 이 좌변을 두고 그래프 개형을 한번 좀 볼게요. 그럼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k가 되는 건데 f'x는 3x제곱 마이너스 12x라서 3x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 f'x는 0, 4니까 0에서 극대, 4에서 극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고 여기가 x는 4, 여기가 y축이 되는 건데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1부터 3까지의 범위는 대략 이 사이겠죠? 그러면 여기는 감소하고 있는 구간이네요. 그러면 이 감소하고 있는 구간 내에서 항상 0보다 크려면 어디를 봐야 할까요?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여기 있는 가장 작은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이 위에 있는 그 모든 값은 다 0보다 크거나 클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 최소값일 때, 즉 3일 때 f3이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다면 이 부등식은 항상 성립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f3을 넣어주면 27 마이너스 54 플러스 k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주면 k가 27보다 크거나 같다. 따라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